현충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군인 경찰과 같은 일을 하는 분들은 국가를 위해 희생해도 충분한 손해배상을 받기 어렵습니다. 나라에서 정한 대로 주는 돈만 받아야 합니다. 유신 정권이 베트남전 참전 용사들께 마땅히 드려야 할 돈을 아끼려고 만든 법 때문입니다. 참여정부에서 개선했지만 아직도 부족합니다. 이번엔 안보를 최우선으로 주장하는 보수 야당이 먼저 법 개정에 나서주면 어떨까요? 마침 국가보훈처의 위상도 오르니까요. 정우택 원내대표도 현충원에서 이런 고민을 하느라 눈을 깊이 감고 있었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밝은 세상을 꿈꾸는 양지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알아야 할 아침 뉴스 ERU 시사인의 김은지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가 좀 오네요.
네, 들을 때마다 새롭습니다. ERU.
<laughs> 아니, 그게 당연한 건데 비도 오고 이름을 불러줘야 우리가 꽃이 꽃이 된다 그러는데 어떻게 이름을 안 불러줍니까?
네.
그렇죠?
낭만적인 아침입니다. <laughs>
<laughs> 아니, 사실 너무 마른 장마가 오래돼서 특히 이제 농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고 국민들도 불편해하고 있는데 비가 조금 더 자주 왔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그래도 뉴스들이 다행히 정말 봄비같이 여름비같이 그런 뉴스들이 촉촉한 뉴스들이 들려와서 다행이긴 하네요. 오늘 첫 뉴스도 어제 현충원에서 있었던 그래도 촉촉한 편이죠, 뉴스가.
네, 그렇습니다. 어제 현충일을 맞아서 문재인 대통령은 좌우를 넘어서는 탈이념 애국을 강조했습니다. 독립운동과 한국전쟁은 물론이고 산업화 및 민주화 과정의 희생 모두를 보훈과 애국의 범주에 포함시켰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뭐 애국 그러면 특히 현충원에서 나오는 데는 이제 전쟁과 관련된 아픔들에 관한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제 많은 범위로 애국의 범위를 넓히셨고 또 한편으로는 그 뭐 어떤 이념 이런 것도 청산하겠다라는 말씀도 하셨죠, 추모사에서.
네, 보수와 진보로 나눌 수도 없고 나누어지지 않는 그 자체로 온전한 대한민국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게 안보에 있어서 대통령도 강조를 하셨지만 진보 보수의 이념 나누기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다 같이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애썼고 다 같이 희생을 했던 그런 역사인데 참 애국이란 말이 많이 나오셨어요, 어제.
이제 22번이나 이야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한 12분 정도에 22번이나 얘기했고 또 한 가지 특이했던 점이라면 이제 전쟁, 6.25 이런 부분을 굳이 강조는 안 하면서 이제 아픈 부분만 강조를 하셨던 그런 추모사로 이어졌었고 어제 또 보면은 그 자리 배치 주인공이라고 할 사람들이 조금 진짜 주인공들이 나서셨다 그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네. 예, 그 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옆자리에는 지난해 군 복무 중 지뢰 폭발 사고로 오른쪽 발목을 잃은 김경렬 씨가 있었고요. 또 2년 전 북한의 DMZ 지뢰 도발 당시 부상을 입은 김정원, 하재헌 중사 등이 앉아 있었습니다.
예.
과거에는 대통령 곁에 사부 요인들이 앉아 있었는데 그것과 대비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이게 더 맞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당연히 현충원에서.
예, 현충일 원래의 의의에 맞춘 거죠.
그렇죠. 예. 현충일이라는 게 그 나라에 대한 어떤 마음, 충성, 애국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날인데 가장 애국했던 분들이라고 볼 수 있는 자기를 희생했던 분들이 직접 옆에 계신 게 당연한 그런 자리였고요. 아, 맞다. 그 어제도 5.18 기념식 때와 같은 그런 비슷한 모습이 좀 연출됐었죠.
네, 그렇습니다. 박영규 씨 등 국가유공자 5명에게 국가유공자 증서를 수여했고요. 또 박 씨의 아들 박종철 씨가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 자리에서 소감 낭독이 끝나자 문재인 대통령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박영규 씨에게 다가가서 손을 잡고 직접 자리로 안내했습니다.
네. 이제 80이 넘으신 분이었고 제가 말하다가 연출이라는 표현을 잘못 쓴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이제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진정으로 진정성이 담긴 모습이 어제도 또 한 번 국민들께 보여졌습니다. 아, 근데 이 어제 많이 전달해 드리긴 했었습니다만은 결국 이런 모습과 너무나 다른 국가안보와 관련된 부분인데 이런 모습과 다른 모습이 그동안 사드 때문에 이어졌는데 그 후속 조치가 어제 이어졌죠.
네, 국방부 현역 중장인 위승호 국방정책실장을 그제 육군정책연구관으로 인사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 업무보고 문건에서 사드 발사대 4기에 국내 반입 문구를 빼라고 지시한 사람이 위승호 실장이라고 청와대가 밝힌 직후였습니다.
예. 예. 아니 그냥 여기서 그 인사 조치로 끝나는 건가요? <laughs> 이것도 뭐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어제 청와대가 밝히기로는 감사원 감사와 국방부 자체 감찰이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윗선 개입 없었냐라는 부분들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더 밝혀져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네. 충분히 그렇겠죠. 이제 시작하고 보통 우리가 이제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가기 앞서서 국가의 중요한 자리를 그대로 맡겨놓기는 부적절하기 때문에 자리만 일단 옮겨놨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겠죠. 당연히. 예, 다음 뉴스도 사드와 관련된 거죠?
네, 어제 사드 부지 32만 8,779제곱미터만 미군의 우선 공여한 것이 꼼수다 이런 지적해드렸었는데요.
예.
보통 1년 안팎 걸리는 일반 환경평가를 피하려고 33만 제곱미터 이하로 한 거라는 지적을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당시 군 관계자 이야기가 동아일보에 나왔는데요. 소규모 환경평가가 가능하도록 먼저 공유한 것은 북핵, 미사일 위협이 심각해서 사드 배치가 시급했기 때문이다라면서 북한 위협을 강조했습니다.
아니 북한의 위협이 있는 거는 당연하고 그거를 막기 위해서 사드를 들여오겠다라는 얘기도 끊임없이 해왔었고 그것과 갑자기 땅을 뭐 공유하는 것, 그러니까 신속하게 배치하기 위해서는 환경영향평가를 피해야 뭐 주민들의 반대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건데 연결고리가 되나요 이게?
국방부 논리였죠. 굉장히 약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니까 다시 한번 어제 혹시 이제 뉴스나 이 부분을 못 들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알려드린다면 원래 33만 제곱미터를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전략 환경평가라는 것을 환경영향평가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과정을 거쳐야 하고 그중에는 주민의 공청회라든가 이런 것도 들어있는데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사드 부지를 32만 제곱미터를 조금 넘게 그렇게 1차적으로 이렇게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실은 전체는 훨씬 더 큰데 일부만 그런 식으로 1단계를 발표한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33만을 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했고 모양도 이상했다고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것도 꼼수고요. 네, 말발굽 모양인데요.
예.
거꾸로 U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선 단계를 넘어가기 위해서 당장 급한 불 끄기 위한 모습이었던 거죠.
어제 다른 언론에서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지도를 보여줬는데 이 전체 부지가 골프장 같은 거 생각해보면 타원형 부지잖아요.
그렇죠.
그 타원형 부지의 절반을 뚝 자른 다음에 거기서도 또 가운데 동그란 부분을 빼서 바깥 부분을 묘하게 말발굽처럼 빼서 32만 제곱미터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놀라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가운데 그 비어있는 곳이 원래 골프장 자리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사실은 계속 골프를 치려고 그걸 빼놨다.
그 상황에서요.
근데 예, 그 상황에서 근데 이거를 그냥 저같이 뭐 안보 이런 걸 모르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국방 전문가분이 어느 언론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시는 가운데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복지시설로 남겨둔 것이다, 이거는.
이 북핵이 위급하고 시급하게 사드는 배치해야 되지만 골프도 쳐야 된다 이런 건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논리가 성립이 될 수 있다니까 굉장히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그거를 저 같은 사람이 그냥 막연하게 한 얘기가 아니라 안보 전문가라고 여러 군데서 말씀하고 다니는 분이 실제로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지적을 하셔서 그러면 이거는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핵은 날라오는데 골프를 치고 있다. 그러기 위해서 빵을 빼놨다. 그래서 환경영향평가도 비껴갈 수 있었다. 그야말로 다목적 포석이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결과적으로 33만 제곱미터 이하로 했다라는 부분들이 그런 안보 위협이 아니라 본인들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냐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모로.
예.
자, 다음 뉴스는 어제 이제 인사 발표가 좀 있었죠?
네, 청와대가 차관급 인사 모두 7명 발표했습니다. 국방부 차관에는 서주석 한국국방연구원 책임연구위원이 임명됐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요. 외교부 1차관에는 임성남 현 차관이 유임됐습니다. 그리고 미래창조과학부 2차관에는 김용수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 보건복지부 차관에는 권덕철 복지부 기획조정실장, 문화체육관광부 1차관에는 나종민 동국대 석좌교수, 국민안전처 차관에는 세월호 특조위 지낸 유희인 충북대 교수가 발탁됐습니다.
예. 예. 다 차관들을 임명을 한 거네요, 일단.
예, 우선은 차관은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바로 실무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대부분 관료 출신이죠, 이분들은.
예, 안정적으로 지금 국정을 운영해야 되는데 보조자로서 역할을 먼저 시키겠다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국가 지금 현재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전문 인력들은 계속해서 갈 수가 있으니까 문 대통령이 구성하고 있는 새로운 어떤 정책 같은 걸 펴기 위해서라면 뭐 정책실장이라든가 이런 분들로 일단 이끌고 나가고 통상적인 업무는 계속해서 차관들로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보관으로 봐야겠네요.
네, 아무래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인사청문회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 검증하는 데도 기간이 걸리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차관을 먼저 인선한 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겠죠. 그래서 지금 또 한미 정상회의도 앞두고 있잖아요.
예, 6월 달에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이제 외교부에서는 당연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속도를 좀 낼 필요가 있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인사청문회 오늘 드디어 시작입니다.
네, 인사청문회 3건 있습니다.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 김동연 경제부총리 후보자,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예.
정치권에서는 슈퍼수요일이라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갑자기 공장장이 필요해질 것 같은 생각이, 이거 거의 고기 뜯듯이 물고 뜯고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어떻게 해볼까요, 오늘? 주로
아무래도 야당 검증 칼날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한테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제일 많이 그 부분이 이제 지적이 되고 있어서 뭐 주요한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죠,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앞서서 나왔던 위장전입 문제도 있고요. 또 부동산 투기, 증여세 탈루 의혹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어제 이제 정책위 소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말씀도 했었죠. 노회찬 의원이 하셨구나. 강경화 후보 같은 경우에는 후보자 지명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일찍 알려졌고 그동안 청문회 전까지 너무 많은 것들이 알려져서 누적이 되다 보니까 정말 낙숫물에 바위 뚫린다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미 좀 흠을 많이 상처를 입지 않았나. 과연 오늘 청문회에서 어떻게 그 난관을 극복해 나갈지도 또 주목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몇 가지 지적되는 부분들이 있죠.
네, 김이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과거 통합진보당 해산 전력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이 벼르고 있습니다.
예, 반대를 했죠. 이제 소수 의견으로 반대를 냈고, 그런데 이번에 박 전 대통령 또 탄핵과 관련해서 보충 의견도 내서, 그렇죠.
예, 소수 의견을 냈습니다. 예. 네, 세월호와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두 분 중에 한 분으로서 세월호에 관련한 부분도 대통령으로서 의무를 위반한 것 아니냐라는 지적도 해주셨던 분이라서 과연 어떻게 이 부분이 판단이 될지 모르겠고, 김동연 경제부총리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문제로 지적되는 부분이 없나요, 지금?
예, 시력과 관련된 부분으로요. 군 복무 피했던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나왔고요. 또 판교 아파트 투기 의혹 등이 있습니다.
예. 이 중에서 김이수 후보자 같은 경우만 오늘하고 내일 이틀 동안 하죠. 예.
네, 이틀 동안 걸리고요. 또 인준 투표를 거쳐야 됩니다.
그렇죠.
절차가 좀 다릅니다.
장관 같은 경우에는 청문보고서만 채택하고 설령 안 되더라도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지만 헌법재판소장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인준 절차까지 거쳐야 된다는 점이 좀 다르겠습니다.
네, 절반 출석해야 되고요.
예.
절반이 투표해야 됩니다. 찬성해야 됩니다.
예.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이 작심하고 날을 세우고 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예.
정우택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진정으로 야당과 협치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쇼통만 하는 게 아니냐란 말이 계속 나온다라고 지적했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소통이 아니라 쇼통이다.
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치권에 계신 분들은 말도 참 잘 만들어내요. 근데 이런 건 좀 생각해 봐줬으면 좋겠어요. 왜 국민들이 지금도, 그러니까 문 대통령을 뽑지 않았던 분들도 왜 소통에 대해서는 지지를 하느냐 하면, 소통과 쇼는 다른 게 어느 날 갑자기 보여주는 거하고 이게 평소에 어떤 모습이었느냐하고 좀 많이 다르잖아요, 사실은. 그 김상조 지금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 같은 경우에도 국민들이 봤었을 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청문회장이 또 들고 나왔던 낡은 가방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 가방을 갑자기 청문회장이 들고 오려고 어디 저 중고시장에 가서 낡은 거 들고 올 수 있나요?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삶의 이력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그걸 국민들이 모를까요, 아직도?
네.
그런 보여주기 국민들이 속는다고 생각을 하시나 봐요, 이분들은. 좀 다르게 좀 생각을 좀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 저도 보여주기에 끝나서는 안 된다. 뭐 소통이라도 보여주기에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건 당연하지만 지금 드러나는 어떤 모습들이 쇼만일까 얘는 조금 의문이 듭니다. 아, 좀 재밌는 보도가 나왔었는데 오보로 알려진 게 있죠. 오보라는 게 알려지기도 했고 아직도 지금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네, 유섬나 씨가 오늘 한국에 들어옵니다. 그 같은 비행기에 정유라 씨 아들이 탔다라는 보도가 어제부터 계속 있었는데요. 같은 비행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예, 그렇죠. 뭐 정확히 한 분은 같은 비행기 대한항공기를 타고 오는데 한 분은 파리에서 오고 한쪽은 또 암스테르담에서 오기 때문에 비행기는 다른데 뭐 이름도 비슷하고 시간대도 비슷하다 보니까 기자분들이 취재를 하면서 거기에 또 꽂혔나 봅니다. <laughs> 쉽게 말해서.
예, 들어오는 시간이 비슷합니다.
예.
오늘 오후 3시경쯤이면 두 사람의 얼굴을 아마 유섬나 씨 같은 경우에는 포토라인이 세워질 것 같은데요. 정유라 씨 아들 같은 경우에는 어리기 때문에 그 모습들이 보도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어리기도 하고 일단 무슨 범죄 혐의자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상호 씨 같은 경우에는 얼마만이에요?
예.
지금 2014년부터 계속해서 범죄인 인도 재판이 지속이 되다가 이제 겨우 들어오는 상황이고 그 같은 비행기가 아니라고 해도 참 묘하긴 합니다. 어떻게 같은 날 그 긴 시간들을 들여서 들어오는데 같은 날 들어올까요?
그렇죠. 그래서 눈에 더 띄는 건데요.
아니 지난 어떤 뭐 박 전 정권과 관련한 뉴스들은 참 우연의 일치, 우연의 사건 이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우주의 기운인가?
네. <laughs> 특히 5월 23일 아주 결정적인 장면들이었는데 정말 영화 같았습니다.
예, 예, 그러게 말입니다. 예.
자, 다음 뉴스는 우리 특검과 관련된 뉴스네요.
예, 속칭 특검 복덩이로 불렸던 장시호 씨가 내일 새벽 석방됩니다. 이번 사건으로 구속된 사람 중에선 처음으로 석방되는 겁니다.
예. 재판이 끝난 사람들은 꽤 있죠, 지금도.
네, 아직 선고가 나온 건 없고요. 구형까지 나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구형을 하고 나서는 보통은 뭐 보름에서 빠르면 한 달 정도면 결과가 나오는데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실상 그 재판이 끝났다는 얘기는 법원에서 물어보고 이런 건 다 할 필요가 없게 된 상황인데 근데 안 풀어주고 있잖아요.
네, 절차는 이미 다 대충 마친 거죠.
나머지.
예, 구속 만기도 사실 지난 사람들이 있는데 풀어주고 있지 않은데 장시호 씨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게 풀어준 겁니다.
그렇죠. 뭐 차은택 씨라든가 이런 사람들, 김조홍 전 차관 같은 경우도 사실상 본인의 재판은 거의 다 끝났지만 박 전 대통령의 선고 기일에 맞춰야 된다. 그리고 혹시 밖에 나가서 말을 바꾸거나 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구속기간 만료되는데 다른 혐의로 영장을 청구를 해서 재구속을 했으나 장시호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구속기간이 만료가 되니까 바로 이제 석방을 해주는 그런 유일한 사례고, 7일 자정이라고 많이 나오는데 사실 우리가 아는 우리 기준으로는 내일 새벽이라고 보는 게 더 낫죠. 정확하게.
예, 8일 자정입니다.
그렇죠. 8일 0시가 될 때 딱 풀려나는 거고 12월 8일 벌써 6개월이 지났다는 얘기네요.
예.
참 시간 빠릅니다. 자, 그 6개월이 지나게 만든 주인공 박 전 대통령의 재판 얘기를 마지막으로 해봐야겠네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 그제 재판에서 그림을 그리는 모습들이 포착됐는데 그 모습이 특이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뭘 그렸대요?
그림의 모습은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피고인석이 기자들 자리와 멀기 때문에요.
네.
정확히 보이진 않는데 20분 정도 계속 그림을 그리다가 지우고 다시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아니 지금 박 전 대통령 재판이 8번 정도 했었나요? 준비기간 2번 하고 나서
네, 그렇죠. 다 합치면 13번 정도 했습니다.
13번 정도.
준비기일까지 하면요.
아, 10시 준비기일까지 해서 그동안에 별 얘기를 안 했어요, 사실은.
네, 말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글이. 예, 뭐 할 말 없냐 그러면 없습니다라고 하고, 첫날 재판에서 시작했을 때도 뭐 없습니다, 뭐 이런 말밖에 없었고, 제일 많이 말을 한 게 인정신문, 이제 재판 시작하기 전에 재판정에 나온 사람 누구냐고 물어봤을 때에 대한 인정신문에 대해서 말을 제일 많이 했던 걸로. 할 말이 왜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할 말을 좀 많이 많이 내지는 솔직한 얘기를 국민들은 언제쯤 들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범위로 애국의 범위를 넓히셨고, 또 한편으로는 그 뭐 어떤 이념 이런 것도 청산하겠다라는 말씀도 하셨죠, 추모사에서.
네, 보수와 진보로 나눌 수도 없고 나누어지지 않는 그 자체로 온전한 대한민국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게 안보에 있어서 대통령도 강조를 하셨지만 진보 보수의 이념 나누기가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다 같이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애썼고 다 같이 희생을 했던 그런 역사인데 참 애국이란 말이 많이 나오셨어요.
이제 22번이나 이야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그렇죠. 한 12분 정도에 22번이나 얘기했고, 또 한 가지 특이했던 점이라면 이제 전쟁, 6.25 이런 부분을 굳이 강조는 안 하면서 아픈 부분만 강조를 하셨던 그런 추모사로 이어졌었고, 어제 또 보면은 그 자리 배치 주인공이라고 할 사람들이 조금 진짜 주인공들이 나서셨다 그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네. 예, 그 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옆자리에는 지난해 군 복무 중 지뢰 폭발 사고로 오른쪽 발목을 잃은 김경렬 씨가 있었고요. 또 2년 전 북한의 DMZ 지뢰 도발 당시 부상을 입은 김정원, 하재헌 중사 등이 앉아 있었습니다.
예.
과거에는 대통령 곁에 사부 요인들이 앉아 있었는데 그것과 대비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이게 더 맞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죠? 당연히 현충원에서.
예, 현충일 원래의 의의에 맞춘 거죠.
그렇죠. 예. 현충일이라는 게 그 나라에 대한 어떤 마음, 충성, 애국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날인데 가장 애국했던 분들이라고 볼 수 있는 자기를 희생했던 분들이 직접 옆에 계신 게 당연한 그런 자리였고요. 아, 맞다. 그 어제도 5.18 기념식 때와 같은 그런 비슷한 모습이 좀 연출됐었죠.
네, 그렇습니다. 박영규 씨 등 국가유공자 5명에게 국가유공자 증서를 수여했고요. 또 박 씨의 아들 박종철 씨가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 자리에서 소감 낭독이 끝나자 문재인 대통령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박영규 씨에게 다가가서 손을 잡고 직접 자리로 안내했습니다.
네. 이제 80이 넘으신 분이었고 제가 말하다가 연출이라는 표현을 잘못 쓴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이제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진정으로 진정성이 담긴 모습이 어제도 또 한 번 국민들께 보여졌습니다. 아, 근데 이 어제 많이 전달해 드리긴 했었습니다만은 결국 이런 모습과 너무나 다른 국가안보와 관련된 부분인데 이런 모습과 다른 모습이 그동안 사드 때문에 이어졌는데 그 후속 조치가 어제 이어졌죠.
네, 국방부 현역 중장인 위승호 국방정책실장을 그제 육군정책연구관으로 인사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 업무보고 문건에서 사드 발사대 4기에 국내 반입 문구를 빼라고 지시한 사람이 위승호 실장이라고 청와대가 밝힌 직후였습니다.
예. 예. 아니 그냥 여기서 그 인사 조치로 끝나는 건가요? <laughs> 이것도 뭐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어제 청와대가 밝히기로는 감사원 감사와 국방부 자체 감찰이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윗선 개입 없었냐라는 부분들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더 밝혀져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충분히 그렇겠죠. 이제 시작하고 보통 우리가 이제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가기 앞서서 국가의 중요한 자리를 그대로 맡겨놓기는 부적절하기 때문에 자리만 일단 옮겨놨다. 그렇게 이해를 해야겠죠. 당연히. 예, 다음 뉴스도 사드와 관련된 거죠?
네, 어제 사드 부지 32만 8,779제곱미터만 미군에 우선 공여한 것이 꼼수다 이런 지적해드렸었는데요.
예.
보통 1년 안팎 걸리는 일반 환경평가를 피하려고 33만 제곱미터 이하로 한 거라는 지적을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당시 군 관계자 이야기가 동아일보에 나왔는데요. 소규모 환경평가가 가능하도록 먼저 공유한 것은 북핵, 미사일 위협이 심각해서 사드 배치가 시급했기 때문이다 라면서 북한 위협을 강조했습니다.
아니 북한의 위협이 있는 거는 당연하고 그거를 막기 위해서 사드를 들여오겠다라는 얘기도 끊임없이 해왔었고 그것과 갑자기 땅을 뭐 공유하는 것, 그러니까 신속하게 배치하기 위해서는 환경영향평가를 피해야 뭐 주민들의 반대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건데 연결고리가 되나요, 이게?
국방부 논리였죠. 굉장히 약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니까 다시 한번 어제 혹시 이제 뉴스나 이 부분을 못 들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알려드린다면 원래 33만 제곱미터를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전략환경평가라는 것을 환경영향평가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과정을 거쳐야 하고 그중에는 주민의 공청회라든가 이런 것도 들어있는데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사드 부지를 32만 제곱미터를 조금 넘게 그렇게 1차적으로 이렇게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실은 전체는 훨씬 더 큰데 일부만 그런 식으로 1단계를 발표한 겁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33만을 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했고 모양도 이상했다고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것도 꼼수고요. 네, 말발굽 모양인데요.
예.
거꾸로 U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선 단계를 넘어가기 위해서 당장 급한 불 끄기 위한 모습이었던 거죠.
어제 다른 언론에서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지도를 보여줬는데 이 전체 부지가 골프장 같은 거 생각하면 타원형 부지잖아요.
그렇죠.
그 타원형 부지의 절반을 뚝 자른 다음에 거기서도 또 가운데 동그란 부분을 빼서 바깥 부분을 묘하게 말발굽처럼 빼서 32만 제곱미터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놀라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가운데 그 비어있는 곳이 원래 골프장 자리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사실은 계속 골프를 치려고 그걸 빼놨다.
그 상황에서요.
근데 예, 그 상황에서 근데 이거를 그냥 저같이 뭐 안보 이런 걸 모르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국방 전문가분이 어느 언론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시는 가운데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복지시설로 남겨둔 것이다, 이거는.
이 북핵이 위급하고 시급하게 사드는 배치해야 되지만 골프도 쳐야 된다 이런 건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논리가 성립이 될 수 있다니까 굉장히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그거를 저 같은 사람이 그냥 막연하게 한 얘기가 아니라 안보 전문가라고 여러 군데서 말씀하고 다니는 분이 실제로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지적을 하셔서 그러면 이거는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핵은 날라오는데 골프를 치고 있다. 그러기 위해서 빵을 빼놨다. 그래서 환경영향평가도 비켜갈 수 있었다. 그야말로 다목적 포석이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결과적으로 33만 제곱미터 이하로 했다라는 부분들이 그런 안보 위협이 아니라 본인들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냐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모로.
예.
자, 다음 뉴스는 어제 이제 인사 발표가 좀 있었죠?
네, 청와대가 차관급 인사 모두 7명 발표했습니다. 국방부 차관에는 서주석 한국국방연구원 책임연구위원이 임명됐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요.
외교부 1차관에는 임성남 현 차관이 유임됐습니다. 그리고 미래창조과학부 2차관에는 김용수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 보건복지부 차관에는 권덕철 복지부 기획조정실장, 문화체육관광부 1차관에는 나종민 동국대 석좌교수, 국민안전처 차관에는 세월호 특조위 지낸 유희인 충북대 교수가 발탁됐습니다.
예. 예. 다 차관들을 임명을 한 거네요, 일단.
예, 우선은 차관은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바로 실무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대부분 관료 출신이시죠, 이분들은.
예, 안정적으로 지금 국정을 운영해야 되는데 보조자로서 역할을 먼저 시키겠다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국가 지금 현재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전문 인력들은 계속해서 갈 수가 있으니까 문 대통령이 구성하고 있는 새로운 어떤 정책 같은 걸 펴기 위해서라면 뭐 정책실장이라든가 이런 분들로 일단 이끌고 나가고 통상적인 업무는 계속해서 차관들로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보관으로 봐야겠네요. 현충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군인, 경찰과 같은 일을 하는 분들은 국가를 위해 희생해도 충분한 손해배상을 받기 어렵습니다. 나라에서 정한 대로 주는 돈만 받아야 합니다. 유신 정권이 베트남전 참전 용사들께 마땅히 드려야 할 돈을 아끼려고 만든 법 때문입니다. 참여정부에서 개선했지만 아직도 부족합니다. 이번엔 안보를 최우선으로 주장하는 보수 야당이 먼저 법 개정에 나서주면 어떨까요? 마침 국가보훈처의 위상도 오르니까요. 정우택 원내대표도 현충원에서 이런 고민을 하느라 눈을 깊이 감고 있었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밝은 세상을 꿈꾸는 양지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알아야 할 아침 뉴스 ERU 시사인의 김은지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가 좀 오네요.
네, 들을 때마다 새롭습니다. ERU.
<laughs> 아니, 그게 당연한 건데 비도 오고 이름을 불러줘야 우리가 꽃이 꽃이 된다 그러는데 어떻게 이름을 안 불러줍니까?
네, 낭만적인 아침입니다.
그렇죠?
<laughs>
<laughs> 아니, 사실 너무 마른 장마가 오래돼서 특히 이제 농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고 국민들도 불편해하고 있는데 비가 조금 더 자주 왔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그래도 뉴스들이 다행히 정말 봄비같이 여름비같이 그런 뉴스들이 촉촉한 뉴스들이 들려와서 다행이긴 하네요. 오늘 첫 뉴스도 어제 현충원에서 있었던 그래도 촉촉한 편이죠, 뉴스가.
네, 그렇습니다. 어제 현충일을 맞아서 문재인 대통령은 좌우를 넘어서는 탈이념 애국을 강조했습니다. 독립운동과 한국전쟁은 물론이고 산업화 및 민주화 과정의 희생 모두를 보훈과 애국의 범주에 포함시켰습니다.
네. 그동안에는 뭐 애국 그러면 특히 현충원에서 나오는 데는 이제 전쟁과 관련된 아픔들에 관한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제 많은